자, 그러면요. 이제부터 우리가 모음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특징들이 있는데 특징들 잘 잡아보세요. 자, 독일어 모음 규칙에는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변모음과 중모음이 있습니다. 방금 우리가 봤던 변모음, 얘네들을 Umlaut라고 부른다고 했죠. 자, 얘네들을 단어 안에 같이 썼을 때 어떤 소리가 나는지 연습을 해볼게요. 자, 얘는 에 소리 난다고 했죠. 에. 그래서 그대로 Bär 하고 읽어주시면 돼요. Bär. 그 다음에 L이 같이 오죠. L. 근데 이 소리 어떻게 난다고 했어요? O에다가 혀 하나 닿으면 O, 으 소리 난다고 했죠? 으에다가 L 같이 써서 Löffel, Löffel 하고 읽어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U Umlaut와 같이 쓰이면요. U에다가 으 소리에서 Übung, Übung 하고 읽어주시면 얘는 Übung이라는 단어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중모음으로 갈까요? 중모음은 원래 이중모음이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셔도 되고 그냥 중모음이라고 생각하셔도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 같이 더블로 왔다고 해서 이중모음이라고, 이중으로 왔다고 해서 이중모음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중모음이라고도 하셔도 무관합니다. 자, 얘네들은요, 특징이 그냥 길게 발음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길게 발음해 준다. 그래서 얘는 하, 하 그대로 읽어주시고요. 에, 에 같이 왔을 때 그냥 에 하고 읽어주겠죠? 그러니까 Idee, Idee. 마지막으로 오, 오 같이 왔으니까 쏘 하고 읽어주시면 하, Idee, 쏘 그대로 발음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는 어려운 게 없었어요. 자, 넘어가서 복모음 보겠습니다. 자, 복모음은요. 복모음이 뭐냐면 각각의 모음들, 우리가 알고 있는 아, 에, 이, 오, 우라는 모음들이 같이 이렇게 와가지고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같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경우예요. 자, 일단 A랑 E가 같이 옵니다. 그럼 얘네들은 항상 같이 쓰이는 한 덩어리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A, E, 그러면 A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I 소리가 납니다. I 하고 발음이 돼요. I, A, E가 같이 오면 I 소리가 난다. 그것에 덧붙여서 E, 입실론 같이 와도 같은 소리 나고요. I, E, 아, 입실론 같은 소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한 덩어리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같은 소리가 나는 하나의 묶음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단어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렇게 왔을 때 이거 따로 이거 따로 보실 게 아니고 이거를 하나의 모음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Eis, Eis라고 하면 아이스크림이 Eis예요. 그 다음에 스, 여기는 v 소리 나니까 s, y 해서 zwei, zwei. 여기는 m이니까 my, 그대로 my 소리 나겠죠. 마지막으로 B, Bayern, Bayern 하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바이언 여러분들 아시죠? 바이에른 주에 FC 바이언이라는 팀도 있잖아요. 축구팀. 그래서 독일 남부에 있는 가장 큰 주가 바이언 주예요. 바이에른이라고 합니다. 한국말로는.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자, 얘는 또 순서가 바뀌었어요. 얘는 A, E가 왔는데 얘는 E, A가 왔죠. 이럴 때는 발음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I였잖아요. 여기는 E가 먼저 왔을 때는 E 하고 발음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E 하고 길게 발음이 나요. 그러면 장모음이겠죠. 그래서 얘네들 다 어떻게 읽는다? 다 길게 읽는다라는 거예요. 일단 위에 첫 줄부터 읽어볼게요. 자, 여기 Liebe, Liebe 해서 Liebe 하면요, 사랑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Ziel 하면요, Ziel, 목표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그 해서 같이 한 모음으로 쓰였으니까 gießen, gießen 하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뜻 여러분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여러분 지금은 읽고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 거는요, 특징이 있는 친구들이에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얘네들이 이렇게 뒤 음절에 옵니다. 이 모음이 뒤 음절에 와요. 이럴 때는 이렇게 되는 이런 친구들은요, 어떻게 발음이 되냐면 이라는 발음이 돼요. 이어 아니고요. 약간 이어, 이어 이렇게 뭉개져요. 끝에가. 어떻게 되냐면 자, 읽어볼게요. Asien, Asien, Familie, Familie, 그 다음에 Spanien, Spanien 해서 이 뒤에 끝에 오는 애들만 주의를 해주세요. 이거는 여러분들 보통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독일어를 뭐 취미나 아니면 뭐 현지에서 살기 위해서 배우시는 분들은 이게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제 시험 준비하는 학생분들 계시죠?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게 시험에 나옵니다. 또는 여러분들 독일어과 외고 다니시는 분들은요, 내신의 첫 번째 문제로 나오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거는 학생분들이 좀 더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래 볼게요. A, U가 같이 왔어요. A, U가 같이 올 때는 어이 소리가 납니다. 오이 아니고요. 어이 아니고요. 그 사이예요. 그래서 어이 소리가 나는데, 그래서 얘도 우리가 유로라고 하는 거죠. 유로. 그래서 Euro라고 발음이 되고요.
자, 이렇게 한 덩어리 왔습니다. 얘도 어떻게 돼요? heute, heute 하고 읽어줍니다. 자, 아까 아 umlaut가 에 소리 난다고 했죠. 그 같은 소리가 나니까 에, 우 같이 오는 거랑 아 umlaut 에 소리 나는 애랑 우랑 같이 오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같은 소리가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Bäume 하고 읽어주세요. Bäume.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Euro, heute, Bäume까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모음을 정리해 본 거예요. 자, 넘어가서 이제 발음 5법칙인데요. 발음 5법칙은 여러분들 다음 화에서 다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